지난 편에 이어 오늘은 횡격막호흡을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성 근골격계 문제를 앓고 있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연습하셔야 합니다. 자세적 문제는 결국 호흡 패턴을 망가뜨리면서 망가진 호흡 패턴은 다시 자세를 무너뜨리기 때문에 근골격계 문제는 항상 호흡과 함께 개선되어야 합니다. 꼭 자세뿐만 아니라 원인 모를 두통, 역류성 식도염, 소화불량, 변비, 요실금, 우울감, 불안감 등의 여러 생리적, 심리적 문제에도 깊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웨이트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에게 운동 전후에 자주 하라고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시는 분들 특성상 무거운 부하를 감당하기 위해 거의 모든 동작에서 chest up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런 이유로 인해 기립근이 강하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특히 흉요추부의 기립근이 발달되면서 주로 허리에 문제를 일으키는 하부 요추의 전만이 점점 소실되어 가기도 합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허리 통증을 겪는 분들에게서 생각보다 흔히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런 흉요추부의 발달은 운동을 하지 않는 분들에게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굽은 등이 허리를 아프게 한다고 하지만 과도하게 펴고 있는 평편등 케이스 역시 하부 요추의 정상적인 전만을 감소시킵니다. 허리를 억지로 곧게 세우고 계시는 분들, 유연성이 좋은 여성분들에게서 흔히 발견되죠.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호흡 패턴과 호흡 시 동원되는 근육을 정상적으로 회복시켜줘야 합니다. 먼저 올바른 호흡 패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정상호흡의 주기는 분당 10에서 14회로 들숨과 날숨의 비율이 1대 1.5에서 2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2초 들숨 4초 날숨의 호흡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안정시 호흡을 만드는 1차 호흡 근육이 코어의 핵심이 되기도 하는 횡격막입니다. 흔히 잘못된 호흡이라고 알려드리는 상부 흉곽호흡 패턴은 2차 호흡 근육은 소흉근, 사각근, 흉쇄유돌근, 능형근 등이 과활성화되면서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라운드숄더, 거북목 등의 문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제 호흡을 연습해 볼 것인데요. 중요 사항 한 가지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호흡을 회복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몸이 긴장되지 않고 가장 편한 상태를 만드는 것입니다. 호흡 영상을 보시면 갈비뼈가 조인다거나 항문에 힘이 들어오는 등의 느낌을 강조하는데요. 이런 느낌은 호흡 패턴의 회복과 함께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결과물이지 인위적으로 만들기 위해 애쓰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필요에 따라 몇 가지 cueing은 쓸 수 있지만 느낌을 만들기 위해 인위적으로 힘을 쓰다 보면 겉근육이 쓰이면서 금세 피로감을 느끼면서 운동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편하게 누워서 다리를 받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골반과 무릎이 90도 정도 접히게 만들어주시고 없으면 골반 너비 정도보 보폭을 넓혀 엄지와 뒤꿈치를 잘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리를 뻗고 누워있는 것보다 이렇게 있을 때 골반과 요추 정렬을 유지하는 것과 하지에 힘을 빼기 쉽기 때문입니다. 골반 앞쪽에 전상장골극이라고 하는 뼈를 만져보면서 틀어진 것 같다면 조금씩 움직여보면서 위치를 바로 잡아줍니다. 이제 배꼽과 전상장골극 사이 하복부에 손을 가볍게 짚어주시고 들숨에 해당 부위까지 배가 부푸는 느낌이나 미약한 단단함이 느껴지는지 체크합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위적으로 배를 강하게 밀어내면서 들어오는 힘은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숨만 쉬는 것입니다. 이제 호흡 주기를 조절해 주셔야 합니다.
호흡 주기를 조절할 때 중요한 것은 호흡량의 조절입니다. 보통 호흡에서 깊은 호흡을 강조하기 위해 가능한 많이 호흡을 마시고 깊게 다 뱉는 분들이 있는데요. 너무 많은 호흡량 역시 금방 피로해지거나 머리가 어지럽게 할 수 있습니다. 처음 호흡을 연습할 때는 인큐베이터에서 잠자는 신생아로 빙의하셔서 내가 최대로 만들 수 있는 호흡량의 절반 이하만 활용해서 호흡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호흡 근육들의 활성화로 크게 뭘 하지 않아도 배가 부풀고 힘이 들어오는 것이 느껴질 것입니다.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 겉모습을 만들어낸 것이지 실제로는 이것보다 겉으로 보이는 형태의 큰 변화가 없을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호흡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면 호흡량을 조금씩 더 늘려가면서 깊은 호흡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무의식 중에 정상호흡이 만들어지기까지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리니 계속 강조드리지만 억지로 동작을 만들어내려고 하지 마세요. 누워있는 자세에서 호흡이 잘 안되는 분들은 엎드려서 호흡을 시도해 보시면 됩니다. 손바닥으로 이마를 받쳐도 되고 낮은 베개가 있는 분들은 베개를 가슴 쪽에 받쳐주세요. 엎드려서 호흡을 연습하시면 우리 디스크가 가장 많이 박살나고 있는 하부요추 쪽에 힘이 느껴집니다. 부풀어야 할 배가 바닥에 막혀 있으니 들숨에 요추 쪽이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엎드려서 하시면 확실히 허리 쪽에서 근육이 긴장되고 힘이 느껴지는 것이 느껴집니다. 허리 쪽에 과하게 경직되거나 약한 근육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죠. 복압을 느껴보고 싶다면 호흡량을 잠자는 아기 수준에서 최대 호흡량의 70% 정도까지 늘리고 정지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숨을 좀 더 깊게 들이마시고 2초 정도 정지하시고 배를 눌러보시면 단단함이 좀 더 만들어졌을 것입니다. 그것이 브레이싱입니다. 그리고 좀 더 능동적으로 복부를 강하게 조이면서 숨을 깊게 뱉어보시면 갈비뼈와 하복부가 당겨지는 느낌이 들면서 배에 힘이 들어올 것입니다. 그것이 할로잉입니다. 지난 편에 설명드렸듯 복압은 복부 외벽을 좀 더 단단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앞서 숨을 뱉을 때 100%의 힘으로 할로잉을 만들었다고 가정하면 50% 정도의 힘은 유지하면서 숨을 들이마셔보세요. 편안한 호흡에 비해 하복부까지 부푸는 느낌은 없지만 상복부와 흉곽 쪽에 강한 압력이 생기는 것이 느껴질 텐데요. 그것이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필라테스 맨몸 운동 등에서 좀 더 무거운 부하를 감당할 때 사용해야 하는 복압입니다. 이렇게 호흡하다 보면 그동안 느껴보지 못한 발바닥, 종아리, 내전근, 옆구리 등의 부위에 힘이 들어오기도 하고 방귀나 트림 같은 생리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 빈혈인가 싶은 어지럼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생각보다 다양한 반응이 나타나기 때문에 몸에서 오는 반응에 너무 경계하실 필요는 없고 경과를 지켜보면서 연습하면 됩니다. 호흡과 함께 폼롤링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운동 루틴에 같이 넣어주시면 좀 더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자세의 모든 것 파워라테스였습니다.